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재도 여행을 떠나볼 거예요. 서울에서는 1시간 반 정도 만에 선재도에 도착할 수 있어요. 날씨가 좋아서 가는 길에 시화방조제 너머의 바다가 너무 예쁘죠? 선재도 가는 길에 있는 대부 바다향기 테마파크에 먼저 들렀어요. 19년도 봄에 왔을 때 꽃이 만개해서 너무 예뻤던 곳이거든요. 주차장 끝에는 전동바이크 대여하는 곳이 있어서 빌려서 한 바퀴 돌아봐도 좋아요. 아니면 시에서 운영하는 자전거를 대여하실 수도 있어요. 이제 대부 바다향기 테마파크를 산책해 볼게요. 초가을인데도 한낮에 태양이 뜨거우니까 그늘이 없어서 좀 덥더라고요. 그래도 저 멀리 메타세콰이어 길이 포토스팟이니까 끝까지 가볼게요. 가는 길 중간중간에도 포토스팟이 많아요. 9월 초인 지금은 꽃이 없어서 좀 아쉽기는 했어요. 19년 봄에는 이렇게 꽃이 만개했었거든요. 지금은 져버린 해바라기들과 약간의 꽃들만 보이더라고요. 메타세콰이어 길로 가는 길에는 풀숲에서 뛰어오르는 고라니도 봤어요. 메타세콰이어 길 코앞에 두고도 조금 더 걸어가야 해요. 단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으로 난 길로 가야 메타세콰이어 길이 나와요. 왼쪽으로 걸으면 하르방 같은 돌탑이 나오는데요. 그럼 거의 다 온 거예요. 드디어 메타세콰이어 길이에요. 어때요? 정말 예쁘죠? 자전거나 전동바이크를 빌려서 달리면 정말 좋겠죠? 인생샷도 건지고 갑니다. 이곳은 봄, 가을에 더 추천할게요. 선재도 가기 전에 리뷰가 좋은 대부도 장어 맛집에 들렀어요. 신선한 장어와 해산물이 보이네요. 저희는 가성비 좋은 장어 정식을 주문했어요. 민물새우 된장찌개와 간장게장도 함께 나오는 구성이에요. 한상 차림이 다 나왔어요. 구성이 정말 알차죠? 드세요. 장어가 그냥 먹어도 겉바속촉으로 엄청 부드럽고 찰지고 다 하는데요. 깻잎 장아찌와 생강 초절임과 쌈을 싸 먹으면 정말 맛있더라고요. 깨끗하게 잘 먹었습니다.
선재도엔 예쁜 카페가 정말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와보고 싶었던 카페예요. 다양한 디저트류도 판매하고요. 음료도 멋진 전망에 비해서는 많이 비싸지 않은 가격에 판매되고 있어요. 베이커리류도 있고요. 내부도 아주 예쁘지만요. 이 카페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테라스예요. 고구마 라떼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하고 멋진 테라스 자리에 자리 잡았어요. 바다 전망에다 테라스가 예쁘게 꾸며져 있어서 곳곳이 포토 스팟이에요. 저 담벼락이 대표 포토 스팟인데요. 아주 이목이 집중되는 곳이에요. 민망함을 무릅쓰고 저는 과감히 포토 스팟에 서서 인생샷을 건졌습니다. 눈도 입도 즐겁고 인생샷까지 보장되는 선재도 플로레도 커피였습니다. 선재도에도 수산물 직판장이 있는데요. 저희 숙소에서 가까운 영흥도로 갔어요. 19년도에도 들렸던 미진상회에서 모든 조개 2만원어치를 샀어요. 대하도 서비스로 넣어주셨어요. 선재도 바다뷰의 마작펜션으로 가는 길이에요.
안녕하세요.
찬순이라는 리트리버가 손님을 맞아줬어요. 저희는 203호에 묵었는데요. 탁 트인 갯벌 바다뷰가 멋진 방이었어요. 203호, 205호는 발코니 옆으로 벽이 살짝 나와 있어요. 그래서 201, 2, 4, 6호의 뷰가 더 좋을 것 같아요. 복층으로 된 아늑한 방입니다. 침실은 천장이 좀 낮아서 키 큰 성인은 머리를 조심해야 해요. 큰 냉장고가 있고요. 밥솥, 전자레인지, 공기청정기도 있어요. 욕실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어요. 온수도 콸콸 잘 나오고요. 샴푸, 린스, 바디클렌저, 치약은 구비가 되어 있어요.
<laughs> 너무 똑똑하네.
이제 펜션 주변을 둘러볼게요.
찬순아, 가자!
이따 바베큐를 할 공간이고요. 바로 앞 바다로 산책 다녀오려고요. 마작 펜션의 전면이에요. 왜 1, 2, 4, 6번 방 전망을 추천했는지 아시겠죠?
남편은 이런 장관을 두고도 바다 생태계 관찰에 푹 빠졌어요.
보말 나온 거 보여? 이쪽 내 쪽에? 진짜 웃기지.
보말도 보아보고요.
여러 마리였어.
보말로 바다새우와 게도 유인해봤어요.
오, 올라왔다. 봤어 저거?
응. 올라온 거 봤지, 큰 거.
오, 완전 큰 거.
등을 잡아야 돼. 물고기는 따로 있어.
아니, 다시 놔주.
응.
갯벌 위로 석양이 너무 예쁘죠? 이제 저녁 먹으러 왔어요. 뭐든 야외에서 먹으면 두 배로 즐겁고 맛있는 거 아시죠? 행복하고 맛있는 저녁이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도 산책도 하고 테라스에서 여유도 부리다가 나왔어요. 저는 선재 어촌체험마을 무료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뻘다방부터 갈 거예요. 바닷가에 자리 잡고 있는 뻘다방에 다 왔어요. 토요일 11시에 방문했는데 벌써 주차장이 만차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목섬 공영주차장에 주차하고 5분 정도 걸어왔어요. 입구 바로 옆쪽은 성인 전용 구역이에요. 이제 내려가서 둘러볼게요. 추석 연휴에는 정상 영업이라니 참고하시고요. 쿠바의 해변을 모티브로 만들었다더니 정말 이국적인 분위기예요. 장식들이 강렬한 색감으로 꾸며진 반면에 서해바다의 잔잔함이 어우러져 밝고 여유로운 느낌이었어요. 발리에 온 것 같은 기분이죠. 이제 주문을 하러 내부로 들어왔어요. 빵도 팔고 있던데 굳이 여기서는 빵을 먹진 않을게요. 가격대는 가장 저렴한 에스프레소가 5,000원 한 정도예요. 저는 어제에 이어 고구마 라떼 한 잔을 주문했어요. 그리고 본격적인 여유를 누려볼게요.
카페 곳곳이 포토스팟이라서 사진 찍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여기도 포토스팟, 저기도 포토스팟. 바닷가 그늘샷도 빠질 수 없죠? 바닷가 부근은 발리 해변을 떠오르게 하네요. 여긴 갯벌이지만요. 저 멀리 다음 목적지인 목섬도 보이네요. 이제 아쉬움을 뒤로 한 채 다음 목적지 목섬으로 향합니다. 다시 선재 어촌 체험마을에 와서 옆길을 통해 목섬으로 나갈 거예요.
빠르게 육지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 돼.
이때가 만조 1시간 전이었어서 목섬에서 빨리 나오라는 안내방송이 나왔어요. 이대로 목섬을 포기할 수가 없어서 저는 빠른 걸음으로 돌진했어요. 목섬 바로 앞까지 가도 별건 없어서 저는 목섬 정면에서 사진만 찍었어요. 그리고는 서둘러 육지로 돌아와서 여유롭게 목섬을 영상에 담아봅니다. 저기 뻘다방도 보이죠? 이날 하늘이 너무 예뻐서 목섬을 찍는 건지 하늘을 찍는 건지 육안으로도 보이던 태양 둘레의 띠 해무리도 담았어요. 신기하죠? CNN에서 대한민국 가장 아름다운 섬으로 선정했다는 목섬. 선재도에 오시면 꼭 들러보세요. 목섬 주차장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있는 중화요리 맛집이에요. 여긴 짬뽕 탕수육이 맛있다는 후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세트 메뉴의 탕수육도 아주 혜자스럽대요. 저는 점심엔 혼자였어서 짬뽕밥 하나 주문했어요. 맛있어 보이죠? 손님이 많아서인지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렸던 짬뽕. 먹어볼게요. 해산물이 아주 많고요. 국물 맛은 어쩜 이렇게 신라면과 똑같을 수가 있죠? 맵찔이에겐 꽤 매워서 콧물 졸졸 흘리면서 잘 먹었습니다. 선재도에 유명하다는 곳들을 둘러봤는데요. 즐거우셨나요? 서울에서 가까워서 당일치기로도 좋은 선재도 여행 여기서 마칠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꼭 만나요.